네. 보통 제 수업은 일반적으로는 이제 지금 고3까지 듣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제가 1학년, 2학년, 3학년, 1학년 때 이제 기초 개념이나 체력 그리고 내신을 조금 더 잘 받을 수 있도록 아이들을 지도를 하고, 2학년 때 이제 심화 그리고 이제 고3이 되면 이제 실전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이제 아이들이 이제 어머님들이 아마 첫째나 아니면 조금 터울이 있는 친구가 있으시면은 저를 아실 거예요. 그런데 아마 중등부 어머님들께는 조금 낯서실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제가 이제 대치동에서 한 25년 수업을 했거든요. 뭐 당연히 전국 수석도 있고요. 그리고 매년 만점자도 나오는데 그 친구들의 공통점은 일반적으로 3년을 다녀요. 그러니까 1학년 때부터 꾸준히 쌓아가지고 탄탄히 올라간 친구가 이렇게 정말 수능을 잘 보는 게 그 당일날 잘 보는 게 중요하지 그냥 평상시 쪽지시험 잘 보는 건 중요하지 않은 과목이거든요. 그게 입시고요. 그랬을 때 보통 3년이 걸려요. 근데 이제 3년 과정에서 이 친구의 우여곡절을 제가 다 알죠. 뭐 언제 방황했고 언제 무슨 일이 있었고 등등등등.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종착점에서 이제 우리 지금 제가 다음 주 고3 종강이거든요. 마음이 좀 이상해요. 왜냐하면 3년을 보다가 보면 아이들이 가끔 저한테 그저께 아침에요. 전화를 왔는데 운전하고 막 오는데 갑자기 전화벨이 울려줘. 그랬더니 엄마! 이러는 거야. 엄마! 엄마 제주도야? 그래서 나 이숙희다. 근데 아, 쌤 죄송! 이러고 뚝 끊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아이들에 대한 이해나 혹은 아이들에게 밀착되어서 그때그때에 필요한 것들을 잘 함께 호흡을 맞춰서 마지막 종착점까지 가는. 그러니까 제 목표는 국어라는 과목 자체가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어머님들께서 집을 팔아도 국어는 안 된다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시잖아요. 네, 집을 팔아도 안 됩니다. 근데 시간이 필요해요. 근데 밀도 있는 시간이 필요해요. 중간고사 봤어? 잘 봤네. 놀아? 안 됩니다. 못 봤어? 그럼 어떡해? 또 쉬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냥 꾸준히 아이를 얼마나 잘 끌고 갈 수 있느냐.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국어가 변했다 변했다 하시는데 이제 첫째가 있으셨던 분들은 변한 거, 입시는 왜 이렇게 많이 변해요? 네, 많이 변합니다. 그런데 국어에서 변했다라고 했을 때에는 저희가 이제 궁극적으로 가야 할 곳, 80분 안에 45문항을 풀어야 되는 거고요. 지금 첫째가 있으시다면 선택 과목에서 이런 변화가 있다는 건 어머님들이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국어는 근데 크게 달라지진 않습니다. 패턴만 좀 달라졌고요. 목표는 하나입니다. 융합. 융합으로 가자. 융합적 사고를 할 수 있는 친구를 찾자라고 하는 게 이제 목표이긴 한데, 일단 언어라고 하는 지칭하는 게 문법이에요. 문법이라고 했을 때 예전에는 언매라고 불러서 언어와 매체 그리고 화법과 작문 선택을 할 수 있었다면 지금 변화된 건 문법을 빼고 입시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 이제 조금 데미지가 있는 그 성적층은 3등급 내외 친구들, 그러니까 3등급 내외 친구들이 이제 문법의 부담감을 좀 덜고 화작의 훈련을 통해서 어느 정도 메꿀 수 있는 여지가 있었다면 지금은 다 같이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문법이 이제 피할 수 없는 영역이 예전처럼 돌아온 거고요. 거기서 융합이라고 했을 때에는 지금 예시문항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고1이 이번 10평을 보면 딱 요 시험지예요. 예시문항 한 번 나온 적 있고, 그리고 이제 시험을 보는데 요 3번에 화법이랑 문법이 하나 달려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문법 5문제 똑같고, 그리고 여기에요. 원래 지금 고3들은 독서론이라고 해서 1번부터 3번까지 약간 워밍업하는 지문이 하나 있어요. 거기에 독서가 뒤쪽에 배치되는데 지금 여기서 융합을 시켰어요. 자, 그래서 세 문제. 요게 좀 이제 관건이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문학은 큰 변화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이제 80분 안에 우리가 고3 때, 궁극적으로는 고3 때 자연스럽게 풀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보통 고1은 아무래도 내신이 중요해요. 근데 내신으로 수시로 대학을 가자. 이걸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하면서 수시로 가면 정말 좋죠. 그런데 여기가 개념이에요. 근데 제가 이번에 고2 실전반을 이제 고3 올라가는 예비 고3이죠. 개강을 해서 보면 자꾸 어머님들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우리 애가 개념이 부족해서 안 될 것 같아요. 실전을 어떻게 해요? 다음 달에 고3이거든요. 근데 이때 열심히 내신 하잖아요. 그리고 중학교 때 배웠으면 개념은 다 배운 겁니다. 그래서 고1들은 성적이 당연히 나와주면 너무 고맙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그 공부가 의미가 있는 건 국어는 연결되는 과목이기 때문에 어쨌든 내신에서 배우는 교과 과정에 충실한 친구들이 고2, 고3으로 올라왔을 때에도 무리 없게 올라가요. 자, 그래서 내신 7. 근데 왜 수능이 3이 껴있어야 되냐 하면 요즘 내신이 수능스러워요. 그게 문제거든요. 수능이 되어 있는 감각이 있는 친구들이 점수가 1등급이 나와요. 따라서 수능과 내신이 어느 정도는 매칭이 돼야 되고, 단 이제 기간상으로 시간을 배분했을 때에는 이제 내신이 그래도 7. 자, 그리고 내신 영역을 교과서를 보시면요. 어머님들이 어머 교과서 미리 다 보면 되나? 다 보실 필요 없습니다. 거기서 시험 범위 몇 개 안 됩니다. 몇 개 안 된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필요한 영역만 빼가지고 시험을 보지 거기에서 화법 시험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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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곧이곧대로 안 갑니다. 특히 자사고, 외고.
자, 그러니까 일반고에서는 가끔 곧이곧대로 가시는 국립고들이 있긴 해요. 그런데 그러더라도 무게중심은 아무래도 문법과 문학 대신에 부교재를 넣으시죠. 부교재를 넣거나 프린트가 나올 거예요. 이 프린트가 대부분 다 수능입니다. 난이도가 높은 외고 자사고 같은 경우에는 EBS를 바로 가져오시기도 해요. 고3 EBS. 그런데 거기다 대고 우리 애는 부족해서 고3 EBS 시험을 못 볼 것 같아요 라고 하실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들여오는 대로 우리는 소화를 해야 되는 입장인데, 따라서 이것들이 개념을 통해 적용이 되는지를 연습하는 게 1학년이에요. 자, 2학년은 이제 교과과정 바뀌고 내년이 처음이기 때문에 학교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되지만 일반적으로는 문학이나 독서 문법, 지금은 독서로 시험을 보거든요, 2학기를. 근데 아마 이쪽으로 돌아갈 확률이 높습니다. 자, 2학년 때는 5대5, 그리고 고3이 되면 교과서 안 봅니다. 어머님들 설명회 다니실 때 고3 때는 뭘 배운다던데 교과명은 그렇게 돼 있어도요, 국어는 그 안에서는 다 수능합니다. 다 EBS 가지고 시험 보고 EBS 가지고 내신을 볼 거기 때문에 곧 수능이 내신이 되는 학년이 고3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개정교과서 올해 변화가 클 거라고 난리가 났었잖아요. 근데 막상 딱 오픈해 보면 과거와 큰 변화는 없습니다. 그래서 첫째, 둘째 이제 앞에 학년 높은 아이들이 있다면 너무 겁먹지 않으셔도 돼요. 그렇게 학교 현장이 팍 바뀌기는 환경 자체가 어려워요. 자, 그런데 일단 제가 조금 의아했던 건 뭐냐면 원래 개정교과 첫 해는요, 제가 지금 이제 2002 월드컵 그 전부터 <laughs> 이제 수업을 쭉 하면서 90년대 후반에 강의를 시작했는데 교과 과정을 몇 번을 경험을 했죠. 그리고 대치동에서 제가 20년 이상 있으면서 교과 과정이 바뀌는 첫 해는 교과서를 중심으로 움직였거든요. 철저하게 교과서만 해요. 그리고 두 번째 해, 세 번째 해 하면서 이제 가다가 이제 끝물이 오면은 교과서를 거의 버려요. 그리고 수능을 하거든요. 근데 올해 교과서를 예전처럼 충실하게 안 하세요. 예. 그 얘기는 수능이 계속 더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융합이란 이름이 붙이면 뭘 갖다 붙여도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무래도 융합이나 교과과정 혹은 학습 목표에 따라서 선생님들이나 학교들이 조금 더 확장된 공부를 시키시고 계신 것 같아요. 자, 그 중에 이제 문법. 문법이 아무래도 내신에서는 하이라이트죠. 아이들 입장에서는 이라고 했을 때 문제도 그렇고요. 수능 문제 3번도 그렇고, 그리고 지금 학교에서 나가는 교과서 바뀐 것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보면은요, 우리의 화법 안에서 우리가 쓰는 말 중에 문법을 적용시켜보자 예요. 결국에는 발음, 맞춤법, 높임법, 시제 이런 건데, 실제로 예문들은 실생활과 직결되게 되어 있는 건 맞지만 이거 과거에 보던 거 똑같습니다. 그전에도 더 가지고 시험 내신 받고요. 그리고 시험 유형이 그렇다고 아주 독특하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냥 수능형이 더 강화돼요. 자, 그리고 교과서 연계 작품에서 이쪽이 생각보다 빨리 들어왔어요. 생각보다 빨리 들어왔는데 이제 보통 이제 어떤 학교는 프린트를 줘요. 주니까 이제 그걸 가지고 공부해가지고 뱉어내면 돼요. 그럼 시험 범위 양은 많은데 열심히 한 친구가 이깁니다. 그런데 남자 중심의 자사고 같은 경우에는요, 프린트 안 줘요, 잘. 그리고 그냥 외부 지문 그냥 때려 넣어요. 그거는 자기 실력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시험 범위 양이 많은 학교들은 아이가 고생스럽지만 노력한 만큼 어느 정도는 보답을 줄 거고요. 그거 없이 그냥 교과서 몇 단원 해놓고 그냥 이 취지로 나가버리면 자기의 바닥이 조금씩, 원래 2학기 때 드러나야 되거든요. 근데 1학기 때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방학 동안에 이런 부분들은 조금 우리가 메꿀 필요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서술형인데요. 이제 서답형을 강화하겠다는 게 지금 교육 취지 목표 중에 하나죠. 그렇다 하더라도 그 취지에 맞게 아주 많은 변화를 보이는 학교들은 별로 없고요. 대신에 서답형, 단답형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쓰는 것보다는 문장을 조건에 맞춰서 써라. 그래서 조건에 맞게 쓰니 이걸 가지고서 지금 하기 때문에 아마 여기까지도 큰 변화는 없을 겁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 최근에 나왔던 경향 그대로인데 좀 더 강화해요. 강화란 얘기는 단순 암기로 어느 정도 방어선을 만들 수 있는 부분들은 많이 뺐단 얘기예요. 우리가 열심히 해서 어느 정도 등급을 받고 점수를 받고 나머지 여기서 촘촘하게 1, 2, 3등급이 나뉘어지던, 근데 지금은 1, 2 이렇게 되잖아요. 3, 4, 5 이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 서열화를 위해서 어느 정도는 단순 암기보다는 실전 적용력 그리고 숙련도입니다. 수능형이 나온다는 얘기는요, 시험지가 많다는 얘기예요. 예전에는 한 4-5장이면 되는 게 지금 12페이지까지 넘어가거든요. 그러면 애들이 미친 듯이 읽어야 돼요. 읽는 속도가 안 따라오거나 되게 슬픈 경우도 있기는 해요. 서답형을 써야 되는데 글씨를 못 써요. 글씨를 제가 <laughs> 이제 보고서 제가 개인 채점 해주거든요. 첨삭을 해주는데 이게 뭐라고 썼는지 정말 암호해독 수준이에요. 그래서 제가 너 학원에서 봐서 빨리 풀고 집에 가려고 이딴 식으로 썼니? 아니면 원래 이러니? 선생님 저 원래 이래요. <gasps> 그럼 어떡하니? 여지없이 이번 중간고사 때 그 글씨 때문에 2점을 깎아먹었어요. 선생님 못 읽으신 거죠. 뭐 그런 경우도 억울한 경우도 있긴 합니다. 자, 어쨌든 이 숙련도라고 하는 건 타임 어택이라고 하는 시간 안에 빠르게, 그러니까 시간 안에 빠르게 푸는 건 결국에는 수능력에 실전력을 요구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까지 어머님들이 생각하셔야지, 중학교 때처럼 문제집 많이 풀어가지고 몇백 문제 풀면 어느 정도 맞고 이런 수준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원래는 1학년 1학기는 그 워밍업 단계를 주셨는데 올해 보면 그거 없이 바로 점핑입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거 1학년 일단 상반기는 우리가 겨울방학까지라고 했을 때 11월 달에 일단 고전시 먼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이 제가 가르치다 보면 고전만 나오면 그렇게 아이들이 좀 뭐랄까 그냥 경기를 일으키는 남학생들이 있어요. 그나마 여자애들은 괜찮아요. 여학생들은 그래도 암기하고 막 하는데 남학생들은 문맥적으로 파악해야지 왜 암기를 시키시나요? 예요.
수능은 원래 안 배워도 풀 수 있어야 되지 않나요? 그게 뭐에 폐했냐면요. 유튜브에 폐해요. 유튜브를 보면 몇 개 이제 짧게 쇼츠 가지고서 이러면 답이 나와 뭐 이런 거 하지 마. 엄마 아빠 말은 참 안 듣는데 선생님 말은 잘 들었잖아요. 이젠 선생님 말도 안 들어요. 이제는 유튜브 말을 들어요. 형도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제발 유튜브 보지 말고 외울 건 외우고 훈련할 건 훈련하고 내가 부족한 건 메꾸고 이게 3년을 가야 한다라고 얘기할 때 아이들이 그래도 처음에 안착을 부드럽게 할 때 그리고 요거 하잖아요. 그러면 겨울방학 들어갔을 때 되게 막 어깨에 벽돌이 나 이거 알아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나 저거 해석할 수 있어. 애들이 좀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고전시를 한 5회 정도 단 읽는 법은 설명을 할 겁니다. 옛날 문자들 어떻게 읽고 어떻게 하고 뭐가 나오면 뭔지 다 설명하고 들어갈 거예요. 어머님들, 요즘 친구들 계절감을 모릅니다. 고전은 계절을 알아야 되거든요. 바람이 어디서 불든 상관이 없고요. 아지랑이는 아이들한테는 여름입니다. 모과 색깔이 무슨 색깔인지 모르고요. 노을은 무조건 빨개야 돼요. 아이들이 계절감이 하나도 없어 시를 모르는 이유는 개념이 부족해서가 아니라요. 기본 상식과 문화가 완전 다른 세계예요. 그래서 고전소설 읽을 때 엄마가 너무 많이 나오죠. 얘네들은 이해가 안 돼요. 뭐 이런 콩가루 집안이 다 있어. 아까 그 여자는 누구예요? 둘째 부인이야. 이 아들은 왜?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그런 부분들이 이제 스며드는 시간이 좀 필요해요. 근데 고전산문은 지금 우리가 한다고 해서 갑자기 드라마틱하게 변하진 않지만 고전시는 바로 우리가 맞닥뜨려야 되는 문제. 그러니까 내신에서 그냥 들어오거든요. 안 배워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요거를 읽는 법, 그 다음에 어휘, 그 다음에 필수 작품들 공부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개념어를 정리할 텐데 개념어는 보통 저는 수능 따로 기출 따로 이렇게 보다는 교과서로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교과서 어차피 그 작품에 나오는 개념이요. 수능으로 확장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 목표는 겨울방학 동안 구종 교과서에 나온 작품을 다 보자예요. 왜냐하면 선생님들이 크로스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출판사, 올해 보면은 이 출판사에 나왔던 작품이 여기 외부 지문으로 들어간다든가 그냥 학습 목표는 비슷하니까요. 따라서 아, 작품 다 보는 게 좋겠더라. 더군다나 교과과정 첫 해에 이렇게 새로 진입한 핫한 작가들이 있어요. 그 작가들은 고3이 되면 이후에 5년, 6년 후에는 EBS에 노출이 되고요. 그 이후에 수능화됩니다. 그래서 1학년 때 내 교과서만 가지고 공부한다? 그건 중학생이고요. 우리가 멀게 그리고 지금 당장도 쓸 수 있도록 구종 교과서를 다 볼 겁니다. 다 보는 과정에서 개념을 아, 이 문제에서 이 개념을 필요로 하는 거야. 이런 거 이렇게 갈 거야. 이렇게 적용해. 이렇게 문제를 풀어. 선지를 어떻게 제거해. 라고 하는 방법을 지금 갈 거고요. 그리고 내신은 2월 말 정도에 할 거예요. 이유는 뭐냐면 애들이 까먹어요.
애들이 앞에 막 해놓잖아요. 그럼 까먹어요. 까먹어가지고 그때 배웠잖아요. 태어나 들어본 적이 없대요. 아주 그냥 막 억울해서 난리가 나요. 근데 그때 했던 농담을 제가 합니다. 그럼 나 그 농담 들었는데? 너 그럼 한 거야 그거. <laughs> 나 그때 이런 얘기 했었어. 아, 그렇구나. 그래서 내신 임박해서 개념을 정리하면서 내신으로 부드럽게 가야지 내신이 잘 돼요. 이렇게 흐름이라고 하는 게 아이들의 수준과 상황에 맞춰서 교과가 설계돼야지 점수가 나와요, 어머니. 그래서 이렇게 갈 거고요. 2학기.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학기 중에는 내신하느라고 바쁘겠죠. 2학기 때는 요거는 선행이 필요합니다. 고전시 고전 문법을 가지고 2학기 때 시험을 보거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고등스러운 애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요건 공부를 좀 해줘야 되고요. 중간에 텀이 워낙 짧기 때문에 잠깐 수능형으로 갔다가 2학년이 되면 개정교과 2029 수능 스타트를 이때 하셔야 돼요. 그래야 어머님들이 내년 이맘때 2학년 때 우리 애는 개념이 안 돼서 실전을 못해요. 실전을 뭐 언제 해요? 언제? 그죠? 이때 스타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머님들 그 브로셔 보시면요. 이제 뭐 5페이지 뭐 있고요. 제 소개 좀 있고요. 아, 그리고 제 수업 스타일 3년에 대해서 조금 뭐 읽어보신다라고 하면 7페이지에 김땡범이 있거든요. 김땡범 이 친구가 이렇게 제 수업의 의도를 잘 이해했는지 몰랐어요. 3년 내내 싸웠거든요. 할 거야 말 거야 할 거야 말 거야. 3년을 싸우면서 너는 내가 싫은가 보다 그냥 퇴원을 해. 그랬더니 그건 아니에요 뭐 이러면서 3년을 버텼는데 이 친구가 붙고 나서 쭉 나중에 써줬는데요. 누가 보면은 제가 돈 댓글 막 알바시킨 느낌이에요. 저, 어머 너 이런 내면이 있었구나. 깜짝 놀라고 너무 고마웠어요. 자, 그래서 그거 보시면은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9페이지가 지금 방금 설명드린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10페이지. 자, 고전시인데요. 고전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읽는 방법하고 관용적 표현을 먼저 한 후에 교과서에서 지금 등장하는 애를 기준으로 갈 거예요. 자, 그리고 과제는 일단 아이들이 모의고사를 한번 그래도 고등학교스러운 걸 풀어보는 게 좋잖아요. 물론 7월부터 여름부터 수능을 시작한 아이들도 있기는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조금 경험이 있을 거고 이제 시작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어쨌든 기출을 또 본다고 해서 큰 문제 되거나 뭐 쉽거나 이러진 않아요. 따라서 우리가 기출을 근데 과하지 않게 아직은 과하지 않게 기출훈련을 조금 데일리로 제가 묶어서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어휘. 요즘 친구들 문화가 좀 달라서 계절감만 없는 게 아니고요. 일상생활 어도 무식합니다. 네. 살갗을 모르는 휘문고 1등급이 있습니다. 고대 갔습니다. 살갗이 뭔지 몰라요. 자음 모음을 몰라요. <laughs> 휘문입니다. 모의고사 1등급 나옵니다. 넌 자음 모음을 모르는 게 말이 되니?
아니에요, 쌤. 헷갈린 거예요. <laughs> 저는 압니다. 아이들이 정확하게 모르는데 뭉개면서 가고 있는 거예요. 뭉개면서. 그래서 그래도 알아야 되는 필수 어휘들, 그러니까 한자성어, 고유어, 한자어 이런 애들 공부하고요. 여기에 목표는 우리가 작품 자체를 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요 복습 영역이 더 중요한 거지, 이때 요거 자체는 그냥 워밍업이라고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시간 안 잴 겁니다. 이때 애들한테는 그냥 일단은 맞추는 걸 기준으로 풀어보라고 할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겨울방학. 자, 일단 영역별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교과서를 가지고서 개념 정리를 할 거고요. 개정 교과서를 다 보자. 어느 학교가 되든 어떤 입시를 치르든 방어막이 생기도록. 문법 같은 경우에는 단순 암기로 발음법이 뭐야? 이거 어떻게 발음해? 그렇게 하면 수능이 안 됩니다. 수능이 안 되면 문법 내신도 안 됩니다. 문제를 끌어와야 돼요. 보기 조건을 끌어다가 자기가 가야 되는데, 제가 이번에 중동고 친구 하나 깜짝 놀랐어요. 1학년 애가. 제가 이제 수능형 문제를 많이 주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 선생님, 전 이 문제를 못 풀겠습니다. 이유를 말해봐. 보기에 설명이 다 돼 있어가지고 제가 깨달음을 얻을 게 없습니다. 응? 문제를 풀면서 깨달아야 되는데 깨닫는 게 없습니다. 그건 조건이야. 너한테 이거를 공부시키는 게 아니라 이걸 읽어서 이해해가지고 풀면 너 어차피 시험 반타작도 못해. 그게 아닙니다. 그럼 어떤 문제를 줄까? 그래서 그 다음 주에 제가 OX 문제로 다 바꿔가지고 줘봤어요. 이건 어떠니? 이겁니다. 그러니까 중학교에서 아직 못 벗어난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체계가 있거든요. 문법이라고 하는 건. 그래서 그것들과 관련되어서 이야기를 하고, 자, 연결, 수능형까지 연결시키는 거. 결국에는 우리가 교과서와 수능이 직결될 수 있도록 가장 효율적으로 개념을 완성시키는 게 이번 겨울방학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시, 소설, 그리고 문법까지 회차별로 해서 10주 과정이고요. 자, 과제는 이제 주간지가 들어올 건데요. 간쓸개 L이 들어올 거예요. 간쓸개 고3 어머님들 보셨죠? 그러니까 이렇게 어려운 걸 어떻게 해요? 라이트 버전이에요. 라이트 버전이기 때문에 충분히 합니다. 그래서 독서, 문학 하나하나씩 자기주도 공부하는데 가장 좋고요. 그리고 영역별로 그때그때 해당하는 복습 문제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테스트는요, 조금 달라져요. 수업 시작할 때는 필수 어휘 10분 테스트를 합니다. 그리고 끝날 때 한 15분에서 12분 정도 남겨놓고요. 그날 배운 걸 바로 모의고사용으로 시험을 볼 거예요. 2세트 정도. 자, 그리고 요거 제 시험은 그 주에 남겨서 안 봅니다. 오늘 통과 못했는데 왜 집에 왔니가 아니에요. 어머님들 그거 아이들 오늘 통과 못했어요. 아침에 시작할 때. 그러면 수업 안 듣고요. 계속 밑에서 이거 보고 있어요. 집에 가야 되잖아요.
공부가 안 돼요. 이거는 주객에서 주가 아니라 객인데 아이들이 이거 하느라고 수업을 안 들어요. 중요한 건 그 수업을 열심히 듣는 거죠. 그리고 그 수업을 잘 들었는지 제가 체크하는 게 진짜 수업인 거지, 쪽지 시험 가지고서 어휘 테스트 가지고서 애들이 통과했네 안 됐네 라고 싸우는 거는 말이 안 되고, 따라서 그 다음 주에 시험 볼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 친구의 집중력, 응용력 어느 정도 되는지 그때그때 테스트하고 모르거나 혹은 잘못된 부분들은 남겨서 질의응답 받고 보낼 겁니다. 그런데 이 과정을 보통 토요반, 우리가 고전시는 시간표 맨 앞에 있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목요일하고 토요일이 진행이에요. 그런데 이제 정규반 겨울방학으로 가는 12월부터는 토요반이 정규반이고요. 그 다음에 몰입반이 생기는데 주 2회로 얘를 5주간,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만약에 어머님들이 뭐 그 기숙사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고 입시에 따라서, 혹은 뭐 약간 지역이 조금 거리가 있어가지고 빨리 마무리를 져야 되는 학교들이 있어요. 그래서 2월 첫째 주에 마무리할 수 있도록 화목 2번 해가지고 요 커리 그대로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목요반이 나중에 중동고 스타트반으로 바뀔 텐데요. 여기는 거의 개념을 하는 건 똑같은데 순서가 조금 다를 거예요. 대신에 조금 다른 건 요거예요. 고전소설, 현대소설, 소설이 먼저 올라올 겁니다. 3주 정도. 왜냐하면 올해 이것 때문에 다 망했어요. 외부 지문에 소설이 막 등장을 하는데 아이들이 계속 어떤 학원을 다니든 시만 듣고 저한테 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못 읽어요. 그래서 이것 좀 하고 그리고 나서 가급적이면 다루었던 작품, 그리고 다른 학교들하고 좀 독특한 게 중동은 그게 있어요. 프린트가 문법이 좀 강해요. 작년에 1년 내내 문법만 가지고 시험 봤습니다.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런 약간 특수성이 있는 학교여서 학교에서 하는 걸 어느 정도는 개념을 익히고 들어가야지 그걸 베이스로 시험 범위를 소화할 수 있는 학교예요. 자, 그래서 요거는 따로 이제 진행을 할 거고, 여기는 좀 테스트가 조금 다릅니다. 타임 어택이라고 해가지고 시간 안에 빨리 푸는 것 훈련. 그러니까 점수보다는 빨리 읽는 연습을 조금 같이 해야지 아이들이 시험장에 갔을 때 당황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테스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업 전, 마무리 각각 있을 거고요. 그리고 워크북은 일반적으로 간쓸기를 기준으로 갈 거고 겨울방학 때에는. 그리고 이제 제가 클리닉이라고 안 붙이고 자꾸 제가 리콜 타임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클리닉은 부족한 걸 채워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건 안 한 거잖아요. 그거는 리콜이 돼야죠. 그래서 과제가 안 되거나 재시험 같은 경우엔 제가 따로 과제는 보통 남기고요. 남겨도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남길 수 없는 경우, 뒤에 학원이 있다거나 그러면 제가 다시 부르거나, 그것도 너무 빡빡해서 안 되는 친구들은 제가 야밤에 카톡으로 점검합니다. 어제 새벽 2시에 고3, 예비고2가 저한테 그걸 보냈더라고요. 제가 오늘까지 안 보내면 죽여버린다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새벽 2시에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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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선생님 저 안 죽이실 거죠? 하고 남기고 잠을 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방법은 딱 도식화된 대로보다는 가급적 어머님들이 아이가 완성할 때 아이들 성향과 상황에 맞추어 가지고 최대한 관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그 데스크 쪽에다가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전화 드리거든요. 혹은 뭐 미팅이 필요하시면 그것도 전화 통해서 저랑 개별적으로 약속 잡으시면 되고, 맨 앞에 여기 맨 앞에 그 시간표 있으니까 어머님들 보시고 개강 날짜 확인하고 그리고 학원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자, 감사드립니다.